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와갖고 참 많은 것을 배웠어. 애기들하고도 통화도 하고 메시지도 넣고 사진도 보내고 그런 걸 다 모든 걸 배워갖고 자 지금 만족해. 이제 그 배운 것만이라도.
근데 더 배웠으면 좋겠어. 응, 더 길게. 다른 프로는 하지 말고 요 프로만 쭉 더 막 이 할머니들은 금방 배우면 돌아서서 잊어버려.
잊어버려.
그러니까 그걸 복습을 자꾸만 해가면서 쭉 이렇게 해줬으면 다른 프로보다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래요.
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많이 배워갖고 우리, 우리 엄마가 엄마가 많이 배웠어.
예.
막 메시지도 보내고 뭐 그걸 사진도 찍어 보내고 막 좋아라 그랬어. <laughs> 그래서 예.
어, 그 말이 그 말이 맞아.
소감이 너무 좋아요. 새 안 해보다가 처음으로 해보니까 너무 좋아, 소감이.
배우니까 좋지.
예, 그.
아니, 좀 내가 모르는 걸 알고 있으니까. 알아보니까 재밌고 좋아.
나이가 들어도 너무 뭐 배우고 싶어요. 근데 배울 기회가 없어 못 배웠거든요. 근데 여기 나오니까 너무 이거라도 배우니까 좋아. 너무너무 좋아요.
예, 내가 알 수 있다는 것이 조, 좋고 또 배울 수 있다는 것도 좋고 또 여럿이 모여서 함께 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좋아요.
배운다는 것 같이 좋은 거 없어요.
참말로.
정말로. 계속 나는 뭐든지 하면 많이 배우고 싶어요. 근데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없고 우리 영감님이 많이 아픈 게 집에서 나올 수가 없어서 그렇지 정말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 뭐 이거 나이가 들어도 배워놓으면 좋으니까 누가 가르쳐주면 배우면 좋지. 그러려면 좀 이제 나이가 든 게 빠져먹은 거야. 그거 사고죠. 좀 젊었으면 다 배우고 싶어. 뭐이고.
근데 지금
글쎄요. 배운다는 거는 한없이 좋은 것이고 <laughs> 모르는 것을 알 수 있는 있어서 정말 좋은 것이고 항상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좋지요, 이 나이에.
우리가 문화거리에 산다는 자체가 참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배울 것이 많고 또 여러분들이 또 젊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좋은 일 있으면 연락 주고 그런 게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여기에 살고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네. 항상 배울 수 있으면 좋지.
그래요. 아니 세상이 너무 좋다고 생각했네 저는. 왜 그러냐면 노인들을 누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잉? 뭐이고 알려주고 하고 듣고 옛날 같으면 그런 거 없어. 그러니까 서방도 나가 나만 배우고 싶으면 뭐이고 다 배우고 싶으면 배운 게 그게 너무 좋아요.
건강해갖고 우리 요 체험도 잘 받고 그리고 다닌 거에 만족하지. 그 이상 없어. 건강이 첫째는 건강이고 우리가 요 체험을 할수록 머리가 돌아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나 그 이상은 없어.
응. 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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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마찬가지. 야, 너무. 예, 그래요.
우리가 이 나이에 팔십이 넘어서 이런 걸 가르쳐 준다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얼마나 좋습니까?
감사합니다.
자, 수료증 정영인. 위 사람은 순천창작예술촌에서 진행한 청춘어람 시니어 스마트폰 교육을 열심히 참여하여 배움의 열정으로 다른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순천창작예술촌 운영국. 와. 자, 자랑 한번 하시죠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바쁘시잖아요. 그런데도 많이 나와주셔서 그 다음으로 또 나오신 분이 한선순 어머니. 자, 수료증 아래와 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